대만처럼 중국을 막는 법. 대만은 홍콩이 중국에 먹히는 걸 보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선거제도도 바꿨대요. 당일 투표, 투표함 이동금지, 수개표도 도입했대요. 그래서 먹히지 않았대요. 중국은 작은 나라는 무력으로 먹고 힘 있는 나라는 선거 장악해서 요직에 사람 꼽고 이민법 개정해서 인구로 잠식하는 방법을 썼어요. 홍콩 먹을 때 그렇게 했대요. 대만은 그거 보고 어, 이 부-, 법을 다 바꿨죠. 중국은 한국도 홍콩처럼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요. 한국은 힘이 있고 부자 나라라 차근차근 단계를 밟고 있음. 사회, 입법, 행정, 사법 다 장악하고 이민법 개정해서 인구 역전시키는 것이고 있대요. 그러니까 혈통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혈통가리. 왜 그 신실은 다 맞았어요. 그렇게 막지 말라 그랬는데 이미 조선족은 삼백만 명이 들어온대요. 왜냐면 우리나라 국민들 삼백만 명 사라졌거든. 그 이상이 죽었어요. 지금. 천육백만 명 사라진다는 그런 인텔이 있는데 록펠러 재단에서 만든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해, 해장을 하세요. 열심히 해장을 하세요. 그러면 달라집니다. 메드베드가 오려면 국민이 모두 깨어나야 돼. 그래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메드베드라는 것은 우리 생명도 더 늘리고 젊어지고 안 믿어지죠. 이 집을 보시면 아십니다. 탕도시 게세라 연인을 보세요. 꼭이요. 홍콩 인구는 팔백만 명, 그중 사백오십만 명이 중국인으로 바뀌었대요. 한국도 이제 홍콩처럼 될 가능성이 크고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정통적인 그 역사관도 다 이제 무너지는 겁니다. 먹거리도 다 빼앗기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책도 출판도 이제 우리 한국 전통의 것이 아니라 중국인을 위한 책들이 또 팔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가 완전히 뒤집어져요. 중국인들로 바뀌면서 중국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 하자면 지금 한국에는 민노총이 백만 명, 유학생과 조선족이 약 백오십만 명이 들어와 있대요. 합쳐서 이백오십만 명. 이민법 개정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중국은 십오억 인구라 몇 천만 명 들어오는 건 문제도 안 된대요. 일 년에 사백만 명씩 들어오면 오 년 후엔 이천만 명이 들어옵니다. 그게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역사 공부 좀 하셔야 합니다. 위구르 먹을 때도 천칠백만 명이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우리 한국이 위구르 될까봐 얼마나 걱정하면서 제가 오 년 내내 육 년 내내 계속 게시물을 올렸었어요. 다 귀 닫고 오히려 이 진실을 외친 시인을 다 왕따를 시키고 밥줄을 끊고 모든 것을 다 망가뜨리게 만든 문화입니다. 문학인입니다. 이 사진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미워는 안 하는데 억울하죠.
어떻게 이렇게 같은 국민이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진실을 외쳤으면 누구 하나는 경청을 했었어야 된다. 같이 외쳤어야지. 그럼 주사라도 안 맞으면 우리가 싸울 힘을 더 낼 수가 있거든. 그래서 바로 코앞에 있어 사월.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어요. 그냥 당하게 돼 있어요, 이거. 그래서 막아야 돼요, 이거. 한국의 인구 감소 정책, 페미 정책, 저출산 다 중국의 전략입니다. 초등학교 교시 보면 한 반의 인구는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그 자리는 중국인들이 채울 겁니다. 이건 일론 머스크도 예측한 대로입니다. 한국은 대만을 보고 국민들이 각성해야 합니다. 지금은 좌우 이념 싸움이 아니라 그냥 중국에 먹힐 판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대공수사권 회복 필요합니다. 우리 문학예술판 분들.